있는지 봐봐봐. 자, 찾아봐. 여기 있다.
응.
와,
뭐야 이게?
이게 서대문 독자를 위한 숨은 그림 찾기. 이거 봐봐. 열쇠. 그 다음에 이거 자, 아이스크림, 피자, 장미꽃을 찾으래.
응. 응.
한번 찾아볼까?
열쇠.
오, 좋았어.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 맞출 수 있을까?
피자.
오호. 그 다음에 자.
자.
오, 또 아이스크림 찾아볼까? 아이스크림?
응.
아이스크림이 어디 있을까?
장미.
장미 찾았어? 그럼 아이스크림. 오, 그럼 몇 개 찾았어? 하나, 둘, 셋, 넷. 다 찾았습니다. 주원이 성공! 주원이가 맞췄다고 해서 이주원 적으려는 거야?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오, 알았어. 엄마 사진 찍어서 이거 보낼게. 그럼 문화상품권 5,000원 준대!
엄마 하트도 그릴까?
그래, 좋아.
하트도 줘야지 더 주고 싶어.
응, 알았어. 됐어. 너무 어지럽히면은 안 되니까. 오케이, 알았어.
별은 별.
별도 그려, 그러면. 오케이. 오, 잘 그리는데, 많이 늘었는데. 오케이, 알았어. 엄마가 그럼 이렇게 해서 찍어서 보내볼게.
그건 토끼 여우처럼.
알았어. 보낼게.
봐봐. 여기. 이번에는 3월호지? 뭐가 있냐면 이번에는 숨은 그림 찾기가 있는 게 아니라 요 퀴즈 이벤트가 있어. 퀴즈 이벤트에 아직 기다려봐. 안중근 의사와 사형 선고일은 언제일까요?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게 글이 나와 있대. 여기 5쪽에 나와 있대. 5번째 쪽. 주원이가 찾아보자. 자, 5쪽을 숫자 5를 찾아볼까?
몰라, 나.
숫자 5 알잖아. 아니 여기서 숫자 5 찾아.
여기서?
응. 여기서 지금 이거 봐봐. 이 밑에 봐봐. 이게 8, 이게 9거든? 그러면은 자, 여기서 5가 어디 있을까? 이거는 4. 봐봐. 4, 5 어디 있을까?
5.
그지? 5지. 그러면 여기 안중근 의사 여기 나와 있네. 아까 그지? 찾아보자.
남자가 왜 여자 옷을 입는데?
자, 안중근 의사 10주년. 엄마는 안중근 의사 발렌타인데이날 선고받은지 몰랐네. 엄마 2월 14일은 발렌타인만 생각했지. 이때 법원에서 안중근 의사가 사형 선고받은 날이래. 자, 2월 14일 자, 우리 동그라미 해볼까? 2하고 1하고 4 있는 거. 동그라미. 다 성공했네. 됐어. 이제 이거 이벤트에서 보내자. 알았지? 이번에도 우리 상품권 받자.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어떤 상품이래?
아, 문화상품권?